11월 18일 토요일 한구절 말씀묵상. 오늘의 한 구절 말씀은 욥기 4장 6절에서 7절입니다. 내 경외함이 내 자랑이 아니냐, 내 소망이 내 온전한 길이 아니냐. 생각하여 보라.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구인가? 정직한 자의 끊어짐이 어디 있는가? 고통 속에 있을 때 누군가의 위로는 큰 힘이 됩니다. 위로를 통해 내가 혼자가 아니라는 생각과 함께 고통을 견디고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기 때문입니다. 그러나 고통의 원인을 찾으며 죄의 인과응보의 접근으로 위로한다면 이것은 영적인 폭력으로 다가옵니다. 엘리바스는 욥을 위로하며 이러한 영적인 폭력을 저지르는 것이기에 욥에게 전혀 위로가 되지 못합니다. 위로자로 누군가의 옆에 설 때 하나님의 사랑을 담아 위로하기를 소망합니다.